조금 다른 쓸데없는 얘기 많이 했는데요. 자, 어쨌든 요거 일 번. 어, 육 강의 일 번입니다. 답 일 번이고 간단하게 내용 파악하면서 가는데 그 전체적인 내용을 지금 제목 형태로 만들어낸다. 요- 요거였었죠. 그죠? 한번 봅시다, 일단은. Up until the late 어, nineteen seventies 할 때, 요 up until 할 때 요 놈 있죠. up은 좀 컬러 치세요. 이게 이제 뭐뭐까지인데 이거 강조다, 강조. Up until 뭐뭐까지. 그러니까 원래 up이라는 전치사가 뭐 부사로 쓰일 때 다 채우는 거니까 완전히 더 많이 뭐 이런 의미가 있어서 요것도 여기에서는 강조용법을 좀 쓰이죠. 그래서 자, 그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까지는 뭐 이거야. 됐니? The United States, the United States produced, uh, pro, produced at least 적어도 미국은요 seventy percent of clothing 칠십 퍼센트의 의류를 생산을 했대요. That American purchase 미국 사람들이 구매하는 옷의 칠십 퍼센트를 그냥 그가 다 생산을 했었어. 그리고 thanks to New Deal, 얘들아, 뉴딜 정책이라고 들어본 적 있니? 천구백칠십 년대 말 뉴딜 정책 이런 거 되겠죠? For much of twentieth century 그래서 이십 세기 대부분 동안. 그래서 이 뉴딜 정책 덕분에 그리고 나서 이십 세기 대부분 동안에 brand and manufacturer were expected to follow strict national labor law. 브랜드와 그리고 생산자들은, 제조업자들은, 제조업자 were expected to follow 따르기로 지금 기대가 되는데 이때 were expected to는요 should 의미입니다. 뭐뭐 했, 뭐뭐 하기로 기대된다는 뭐뭐 해야만 하는 거죠. 의미가 strict national labor law 아주 엄격한 국가노동법에 따르도록 해야만 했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여기까지 됐나요? But 형광펜 칠게요. 천구백팔십 년대 시간의 대조죠. 보통 시간의 대조가 나오게 되면 과거에는 이렇습니다. 현재는 이렇습니다. 작가는 뭘 얘기하려고 할까요? 현재 얘기하려고 합니다. 과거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과거에는 이래, 현재, 현재는 이래. 시간과 공간적 대조를 이제 보통 형태를 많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서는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는요 이랬대요. 근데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서는요 뭔가 새로운 거 나오겠죠. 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건 여기서부터요.
뭔지 아시겠죠? 이거. 그래서 자, 갈게요. A new section of clothing business cropped up. Cropped up 밑줄 그어주세요. 이게 불쑥 나오다, 불쑥 나타나다, 불쑥 나타나다 라는 의미이고 그냥 발생하다라고 하세요. 발생하다. 뜬금없이 나오다. 이거. 어, 의류 산업에 대한 새로운 부분이 불쑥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게 다름 아닌 뭐다? 형광펜 칠게요. Fast fashion이라는 거야. 됐죠? 얘들아, 패스트푸드 들어봤어요. 맞죠? 패스트 패션은요? 혹시 근데 패스트푸드는 들어본 적 있잖아요.
패스트 아 근데 아 저 보이스 들어가지고 패스트푸드 뭐지?
아, 빠른 반려? 패스트푸드? 패스트푸드. 아, 아, 발음을 그렇게 해야 돼. 패스트푸드. 됐죠? 맥, 맥도날드, 맥도날드, 그지? 이런 거. 자, 어쨌든 보세요. 그래서 패스트 패션이라고 하는 것들이 불쑥 나타나게 되는데, 그러면 이게 중심 소재가 될 것이고, 얘에 대한 설명이 될 것이죠. 그죠? 그래서 확인합니다. 이 패스트 패션이라는 것은, 얘 또 요거는 동격이 되겠죠. 갑니다. The production of trendy, inexpensive clothes. 그러니까 이게 trendy하고, 그 trendy는 trendy를 하자. 유행에 따르는 뭐 이런 의미로 쓰이는 최신 유행의 이런 뜻인데, 그냥 trendy를 trendy로 하면 되죠. 요즘에 뭐 trendsetter라고 얘기를 하대요. 또 유행, 유행을 선도하는 사람 맞니? 뒤에 inexpensive는 역시 저렴한이죠. 그래서 최신 유행의 저렴한 옷을 생산하는 건데 in vast amount of lightning speed, 빛의 속도죠. 빛의 속도는 빠른 속도가 되겠죠. 그죠? 이런 은유적 표현 같은 경우도 그냥 그대로 가면 돼요. 빛의 속도로 아주 많은 양으로 trendy하고 되게 값싼 의류를 만들어내는 패스트 패션이에요. 됐죠? 끊어낼게. 아직 안 끝났네. In subcontracted factory. 이게 하청업체입니다. 그러니까 그 밑으로 계약이 되어 있는 거니까 하청이죠. 그죠? 뭐 하기 위해? To be sold in thousands of chain store. 이게 chain store는 chain store라고 할까 그냥? 아, 이걸 한글로 하면 연세점이거든요.
체인점?
네, 체인점이요. 오케이, 체인점이라 합시다. 난 연세점이라는 게 너무 싫다. 우리 체인점이라 하잖아. 그지? 아, 그래, 체인점. 오.
진짜 난 한글 안 되나 보다.
그치.
어, 그럴 수 있지. 어, 나 요즘, 아, 어쨌든 수천 개의 체인점에서 팔리기 위해서 하청업체에서 빛의 속도로 아주 방대한 양의 트렌디하고 값싼 옷을 만들어내는, 생산하는 그러한 패스트 패션이 불쑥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정의가 되겠죠. 갑니다. To keep the price low. Keep이 유지시키다죠. 가격을 낮게 유지시키기 위해서 fast fashion 브랜드는 cut the manufacturing cost. 제조 원가죠. 비용이죠. 그거를 잘라내죠. 절감하죠. 그리고 the cheapest labor was available. 가장 싼 노동력이 이용 가능하게 하죠. In the world's poorest countries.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그러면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가 그 당시에는 어디였겠니? 가장 가난한 건 아니지만 좀 가난한 나라, 우리나라도 포함이죠. 우리나라도 포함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우리나라도 신발, 우유 이런 것들이 공장이 되게 많았죠. 그죠? 그리고 또 어디가 있었을까요? 저 말레이시아라든지, 아니 뭐 저, 저런 데라든지, 아니고 그리고 또 중, 중국이라든지 저쪽이죠. 그죠? 어, 그쪽에 많이 있었죠. 실제로. 이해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봐봐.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 가야 되니까 offshoring이라는 게 나오겠죠. 이 offshoring이라는 개념이요. 이겁니다. 해외 이전이에요. 생산기지 해외 이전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단어가 아마 그럴걸요. 생산기지 해외 이전. 그런데 지금부터 이 단어는 그냥 offshoring이라고 우리가 그냥 쓰면 됩니다. 생산기지 해외 이전보다는 offshoring이라고 우리나라 한글로 그냥 쳐서 잘 써요. 경제학 용어로. Offshoring. 됐죠? 해외 진출이요. 자, 이거는 caught on across industry. Catch on이죠. 유행하다죠. 방송 프로그램 채널 이름 중에 Catch On이라는 게 있긴 해요. 영화 최신 유행하는 영화들을 막 보여준다는 개념인데 어쨌든 유행하다, 인기를 얻다. 그 산업에서 인기를 얻게 됩니다. 즉 옷에 관련되어 있는 패션 industry죠. 이 산업에서 인기를 얻게 되고 just as globalization was unfolding, unfolding은 여기에서 밑에 나와 있죠.
네.
세계화가 차례로 펼쳐진 것처럼, 이때 just as는 뭐뭐처럼이죠. 뭐뭐만큼, 뭐뭐처럼. 세계화가 차례대로 촥 펼쳐진 것처럼 이것도 촥 유행하게 됩니다. 됐나요?
실수합니다, 이제 여기서. 어, 야, 이거 가만 생각해보니까 별로 안 좋네. 세계에서 가난, 가장 가난한 나라에 이런 것들의 노동력도 이용하고 뭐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이런 악덕 업체들 같으니라고. 그거 아니대. 조심해야 돼. 애들이 예측을 너무 잘하다 보니까 이 정도 딱 읽어서 야, 이거 문제점이야, 해결책 나와야 돼 라고 생각해서 이걸 다 이상하게 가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 일단 확인해야 돼요. 뒤에 볼게요. though가 뭔데? 양보제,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맞나요? It started as a small corner of business. Small corner는 뭘까? 아주 중요한 저 조그만 구석탱이, 작은 규모죠. 그래서 아주 작은 규모의 사업으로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fast fashion의 remarkable success, 아주 놀라운 굉장한 성공은 was so in enviable. So 형광펜 치세요. 너무나 부러움을 사기에 충분했죠. 너무나 부러운 것이었죠. It soon, 곧 reset the rhythm, 리듬을 다시 재설정하게 됩니다. 어이, 뭐 좀 이상한데? So 나오면 의뢰, 형용사 뒤에 뭐가 나와야 정상이지?
So
So, 형용사, that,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게 정상이지. 근데 너무나 자명하고 너무나 확실하잖아. 그래서 이 that도 여기서는 생략이 가능하네. 형광펜. 이거 조만간 문제로 나올 겁니다. So 형용사 that 주어 동사에서 that 생략 가능합니다. 아주 간단한 거지만 that 생략 가능하다. 알겠니? 됐지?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확인할게. Fast fashion의 remarkable success는 너무나 부러운 것이었다. 그래서 곧 reset the rhythm, 리듬을 재설정하게 된다. 뭘까? 평정하게 되죠, 이제. 분위기를 다 평정하게 되는 거야. For, for how clothing. 작게. From luxury to athletic wear. 명품에서 운동복까지 어떤 의류를요. Was and is. Conceive. Conceive가 여기에서는 구상하다, 착상하다. 그냥 구상하다라고 할게요. 그런데 이때 주의해야 될 게 과거에는 그랬고 그리고 현재도 그러고 구상도 했고 구상도 하고 있다. 그리고 또 뭐 하고 있냐면요. 광고도 되고 있죠. 그죠? 광고도 했고 광고도 되고 있는 거야. 그리고 또 뭐 있죠? 팔렸고 팔리고도 있지. 됐지? Was and is는요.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러하다. 현재 완료 쓰면 돼요.
맞니? 근데 이렇게 함으로써 야, 과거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둘 다를 얘기를 해주는 거지. 맞죠? 일종의 기교라고요. 헷갈릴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맞죠? 마지막 갑니다. The impact was dramatic. 그러한 영향은 너무나 dramatic. dramatic은 큰 거다. 맞니? 이러한 영향은 너무나 dramatic, 너무나 극적이었다. In last twenty years. 지난 삼십 년간 fashion. 그러니까 아, 이 패션을 그냥 패션이라고 할까요? 네. 패션 산업은요. has grown from, from 동그라미 주세요. five hundred billion trade. 이게 뭐 오천억 달러 정도 되겠네요. Primary domesticatedly produced. domesticate는 국내죠. 그래서 주로 국내에서만 생산되었던 오천억 달러 규모로부터 to 동그라미 치세요. two point four trillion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얼마냐면 이거 적어왔다. 이 점 사조 달러. 아니, 억도 큰데 조는 뭐냐? 그죠? A year global giant. 뭐 세계 거대 기업, 국제적인 거대 산업으로 성장하게 됐는데 여기에서는 지금 여기 나라는 우리나라가 아니라 어디니? 미국이다. 그래서 미국의 국내 생산을 뜻하게 되겠죠, 당연히. 됐나요? 네, 여기까지고요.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이게 문제점처럼 보이지만 문제점으로 끝났기 때문에 제목도 역시 그걸로만 지금 한정을 해야 돼. 여기서 더 나가지 마. 알겠어? 이게 어떠한 문제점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해결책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기서는. 알겠죠? 여기까지요.